네, 잡코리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정영입니다. 아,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면접 시즌이 시작됐고요. 음, 아무래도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기회의 장이 될 삼성그룹 면접에 대해서 오늘 좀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사실 삼성이 어, 말이 삼성그룹 면접이지 가장 많이 뽑는 계열사는 아무래도 삼성전자, 그중에서 특히나 이공계 쪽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한테는 조금 죄송하지만 그쪽에 약간 좀 포커싱을 할 거고요. 대신에 나올 수 있는 질문들을 뭐 이공계적인 질문만 드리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면접 상황에서 접할 수 있는 질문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가 삼성 면접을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에 대한 첫 번째 시간은 방법론이고요. 두 번째 시간은 특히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인성 면접, 삼성이 인성 면접하면 뭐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떻게 대응할지 그 두 편으로 나눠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은 본격적인 삼성의 면접 형태를 좀 알아보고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에 대한 방법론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작년 하반기 기준으로 해서 바뀌지 않는다면 삼성의 면접 형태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인성 면접이 될 거고요. 두 번째는 전공 지식을 묻는 PT 면접이 될 거고요. 세 번째는 여러분들의 창의성을 검증한다라고 하는 창의성 면접, 이렇게 세 가지 면접 형태로 진행이 될 겁니다. 어, 삼성 면접의 특징을 좀 살펴보면요. 삼성 면접은 일단 원데이 면접입니다. 어, 그래서 보통 새벽 여섯 시쯤에 여러분들이 이제 버스를 타고 가셔서 거의 한 열두 시간 후에 다시 서울에 도착하시는 그런 구조로 아마 면접을 좀 많이 보실 겁니다. 그래서 원데이 면접의 특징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면접을 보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피곤할 겁니다. 그래서 실제 내가 아침엔 굉장히 좀 쌩쌩한 컨디션으로 갔을지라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처음에 딱 들어간 면접장에서 소위 많이 어, <laughs> 멘붕도 오고 많이 털리는 거예요. 그래서 막 아, 대답도 못했고 큰일 났다 라고 하면 오후에 면접 볼 의욕이 전혀 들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요. 여러분들의 얼굴에 많이 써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음, 삼성 면접을 보러 가시는 분들은 체력적인 관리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면접 하루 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셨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의 컨디션 관리를 잘 해주시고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한 오후 정도가 되면 여러분들 스스로도 많이 지치고요. 면접관들도 많이 지칩니다. 그래서 끝까지 좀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뿜을 수 있는 사람임을 보여줄 수 있는 여러분들의 그런 체력과 정신력을 좀 기대해 보고 싶습니다. 두 번째, 삼성 면접의 특징은 다대 일의 면접입니다. 음, 인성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삼 대 일로 들어가실 거고요. 그 다음에 PT 면접 같은 경우에는 사 대 일로 들어가실 겁니다. 그리고 창의성 면접 같은 경우에도 삼 대 일로 들어가실 겁니다.
음, 다대일 면접의 특징, 뭐 제일 중요한 특징이라고 한다면 면접관이 나의 이야기에만 집중해 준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답변을 만드실 때 다양한, 어, 성격으로 만드실 텐데요. 나 혼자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면접관과 왔다 갔다 핑퐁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점을 좀 생각하셔서 너무나 내가 한 답변 안에 모든 걸 얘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어찌됐건 내가 이 부분까지 얘기를 하면 면접관도 다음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물어볼 수 있으니까 조금 여유를 가지고 저는 면접을 좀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좋은 게 뭐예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영어를 못하는 이유가 내 발음을 우리 다른 한국 사람이 듣고 뭐라고 할 것 같아서 라고 하는 남에 대한 인식 때문인 거죠. 면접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 내가 이런 답변을 하면 내 옆에 있는 친구가 뭐라고 생각할까? 다른 사람이 뭐라고 생각할까? 라는 건데 다대일의 면접은 절대 그런 요소가 없으니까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좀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떤 단점이 없-, 있냐면 바로, 음, 다른 사람들한테 먼저 질문을 던지고 아, 내가 저 질문은 저렇게 대답하면 되겠구나라고 하는 시간적인 여유가 전혀 없다라고 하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순발력도 조금 요할 거고요. 그다음에 여러분들의 어떤 대응 능력, 문제 해결 능력 이런 부분도 좀 점검할 수 있기 때문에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는 면접 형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대 일이라고 하는 면접 상황에 있어서 나는 어떤 전략을 펼칠 것인가, 그리고 실제 여러분들이 시뮬레이션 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냥 예상 질문을 딱 듣고 답변만 하는 것뿐만 아니라 진짜 모르는 질문이 나왔을 때 나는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시뮬레이션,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훨씬 중요해요. 모르는 질문이 나왔을 때 아, 면접관님 죄송합니다. 잠깐만 생각할 시간을 주시겠습니까? 라고 시간을 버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전혀 모르는 질문이 나와서 이건 내가 대답할 수가 없어요. 내가 알고 있는 지식 가지고는 오늘 도저히 대답을 못해. 그런 경우에는 아, 면접관님 죄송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분명히 좀 인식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놓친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바로 나가서 확인하도록 하겠고요. 대신에 다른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다른 부분을 유도하는 여러분들의 시뮬레이션, 저는 이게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컨설팅하는 친구들한테도 저는 이 부분을 좀 많이 강조하고 있거든요. 절대 간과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연습하지 않으, 않으시면요, 여러분들이 처음 접해보시는 면접 현장에서 이런 말을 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대응도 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인성면접 특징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그러면 인성면접은요, 이런 식으로 좀 이동을 합니다. 먼저 컴퓨터실로 이동해서 간단한 인성검사를 먼저 한다고 합니다. 인성검사는 의외로 어렵고 까다롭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할 수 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인성면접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검사 마친 뒤에 이동해서 면접실 앞에서 대기하는데, 이때 본인이 준비하셨던 말씀들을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인성면접의 특징은 가장 나이가 지긋한 면접관 분들, 소위 임원분들이 이제 들어오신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면접관 분위기는 case by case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곳은 굉장히 좀 온화하고요. 어떤 곳은 굉장히 좀 딱딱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곳에 걸리든지 간에 당황하지 마시고요. 음, 거기에 맞게 전략을 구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성 면접을 준비하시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은 바로 여러분들이 제출한 이력서, 지원서가 되겠죠. 그 다음 자기소개서입니다. 그리고 삼성에서는 꼭 하나의 특징이 있죠. 바로 여러분들이 제출한 성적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성면접 준비하실 때는요, 사실 자기소개서에서 묻는 어떤 그 비중보다요, 여러분들이 제출한 입사지원서와 성적표에서 묻는 비중이 높으니까 그걸 중점으로 조금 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인성면접의 절대 주의사항은 무엇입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절대 임원들의 말에 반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소위 쉽게 얘기해서 개기지 마십시오. <laughs> 임원들의 말을 까지 마십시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어, 면접은 아다르고 어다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듣고자 하지만 여러분들의 생각을 듣는, 여러분들의 생각을 말하는 여러분들의 태도를 굉장히 좀 중요시 여깁니다. 임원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쉽게 얘기하면 정말 꼰대 중에 꼰대일 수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보수적인 태도를 강조하시는 분들이니까 그분들의 말에 아닙니다 면접관님, 아닙니다, 잘못 생각하신 겁니다, 아닙니다, 이런 식의 말들 여러분들 되게 많이 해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일단 면접관의 말을 인정해줘라 라고 하는 전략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질문의 형태를 제가 다음 시간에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긴 할 텐데 여러분들을 압박하는 질문들이 좀 많이 들어올 겁니다. 그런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정답을 듣자고 하는 건 아니고요. 그러한 질문들을 통해서 실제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고 싶어 하니까 거기에 넘어가지 마시고요. 실제 음, 그런 부분들도 좀 여러분들 트레이닝 하면서 면접관과 대화하듯이 부드러운 커뮤니케이션 하는 연습을 하시기를 가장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인성면접 어떻게 여러분들 판단하겠어요? 바로 여러분들이 대답하는 자세와 태도 보고 한다. 그 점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일 좋은 스피치 화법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토론 면접에서만 뭐 예 맞습니다. 하지만 저의 의견은 토론 면접에서만 쓰는 거 아니에요. 전 누누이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인성 면접, 특히나 임원 면접에서 yes but 화법이 엄청난 힘을 발휘할 겁니다. 꼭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준비하실 때 여러분들이 제출하셨던 서류 있죠? 그러, 그걸 꼭 다른 분들한테 좀 확인을 좀 받아주세요. 그래서 크로스 체크라고 하죠. 그럼 공통적으로 약간 좀 걸리적거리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학점, 여러분들의 뭐 공백기, 아니면 여러분들의 특이한 이력 등등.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물어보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압박 면접의 형태로 좀 진행되니까 그거에 대한 대답 만드시고 대응하는 태도 좀 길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절대 면접관들의 표정에 주눅들지 마시고요.
또 실제 삼성 질문, 인성 면접 질문의 폭은요, 굉장히 얕습니다. 대신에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물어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압박이 들어온다고 해서 너무 움찔하지 마시고 그 압박을 최대한 좀 떨쳐내시고 슬기롭게 파헤치시는, 슬기롭게 좀, 음, 제거해내시는 그런 전략을 좀 펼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인성 면접 말씀드리고요. 다음 PT 면접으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PT 면접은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풀이방으로 대규모 인원을 좀 인솔해 가서 여러분들이 에이포 용지 한 장을 좀 줄 겁니다. 그럼 거기에 세 개의 주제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그 주제를 어떤 주제를 고를지 이제 오 분간 고민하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급적이면 알고 있는 주제에 대해서 하는 건 당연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고른 주제에 대한 문제를 좀 배부한 다음에 세 개의 문제를 뭐 시간이 약간 좀 달라졌을 수는 있습니다. 한 사십 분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십 분 정도의 답안을 작성하신 다음에 답안지를 PT 면접실에 들고 들어가서 발표를 진행하게 됩니다. 면접관들은 여러분들의 답안지를 갖고 있지 않고요. 여러분들 문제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논리적으로 화이트보드에 <laughs> 설명하는 그러한 면접의 형태입니다. 자, PT 면접은요. 일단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음, 바뀌지 않는다면 사 대 일의 면접 형태로서 가장 많은 면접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나 혼자 들어가잖아요. 또 나 혼자 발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긴장하십니다. 소위 압박도 많이 느끼시죠. 근데 실제 후기들을 들어보면 이 PT 면접에 대한 그 면접관 반응이 제일 부드러웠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무슨 말이냐? 면접관이 어떻게든 제일 딱딱한 면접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기분이라든지 컨디션이라든지 이런 걸 최대, 어, 최고조로 좀 이끌려고 많이 노력을 하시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이 긴장하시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나 혼자 긴장해서 나 혼자 벌벌 떨고 나온다라면 여러분만 손해라는 거죠. 그래서 평소에 여러분들이 다양한 사람들 앞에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지식들을 한번 연습해 보는 거, 그런 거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미리 나눠주는 문제를 풀고 이를 설명하는 면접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음, 여러분들이 전공 관련 지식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 그런 부분, 논리적인 부분, 그 다음에 이거 체크하겠죠. 그 다음에 체크할 게 뭡니까? 이공계 분들이 조금 많이 부족한 부분들이 머릿속으로는 잘 알고 있는데 이걸 입 밖으로 내뱉는 게 잘 안 된단 말이죠. 인문상경계 분들이 뭐 그렇다 치고요. 그다음에 이공계 분들 중에 잘 된다는 부분은 오케이 하겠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평소에 연습하실 때요, 하나의 공식을 써 나갈 때도 여러분들이 입 밖으로 내뱉는 연습을 좀 많이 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PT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눈으로 보면서만 아니라 직접 읽으면서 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하셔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공식 같은 걸 여러분들의 입에, 혀에 좀 익숙해지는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 식으로 좀 작용 연습을 좀 많이 해보시고요.
여러분들 중에 또 이런 실수를 많이 하시는데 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화이트보드에 판서한다고 했잖아요. 판서를 되게 오래 하신 분은 봤어요. 제가 실제 모의 면접 했었을 때 판서를 오 분 하는 정도 분도 <laughs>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끊어내야 될지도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많은 글들을 적어낼 필요는 없죠. 도형화라든지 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활용해서 중간중간에 계속적으로 필기를 하면 되는 부분이니까 판서에 오랫동안 집중하면 면접관이 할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뒤통수만 보고 있어야 돼요. 시간 부분 한 오십 초에서 일 분 정도만 내가 필기를 해야 되겠다, 판서를 해야 되겠다라고 여러분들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PT 면접 준비는 기출은 일단 여러분들의 검색의 역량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삼성 기출 문제는 너무나 많이 여기저기 나와 있고 또 인터넷 카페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취업 사이트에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최대한 긁어 모아서 기출을 일단 모으십시오. 그래서 위에서 여러분들이 기출 가지고 온 걸 바탕으로요, 매일매일 시뮬레이션 돌리십시오. 저는 똑같은 상황을 두고 준비하라고 해요. 면접 시간이 예를 들어 아까 사십 분 준비라고 한다면 사십 분 준비하셔서 뭐 오 분 발표, 그다음 뭐 나머지 시간 큐 앤 에이 등등 똑같은 상황에 놓고 같이 시뮬레이션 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꼭 말씀드리는 게 평소에 글씨 연습 좀 하세요, 여러분들. 글씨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의 인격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의 첫인상을 PT 면접에서 여러분들의 글씨로 파악할 수도 있으니까 평소에 전지에다 쓰는 연습, 아니면 보드, 마카에 쓰는 연습, 아니면 여러분들 에이포에 쓰는 연습하셔서 고딕체로서 좀 큼직큼직하게 쓰는 연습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제발 보드마카라고 했잖아요. 면접 다 보신 다음에 칠판 꼭 지우십시오. <laughs> 안 지우고 나가다가 여러분들 지적받는 분들 계세요. 그런 게 굉장히 좀 디테일한 겁니다. 뭐 내가 안 지웠다라고 여러분들 떨어지는 건 아니겠지만 그런 것까지 사소하게 챙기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여주면 조금 더 좋을 수 있겠죠. 그런 디테일을 놓치지 않기 바랍니다. 사실 PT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걱정은 내가 모르는 주제가 나오면 어떻게 하냐. 또 제가 실제 컨설팅했던 친구도 전년, 작년도 하반기 때 모르는 문제가 나와서 본인 떨어져, 떨어진 것 같다 얘기하는데 솔직히 여러분들 어, 서류를 통과하고요. 지세트까지 통과해서 면접까지 온 친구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다 검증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몰라도 어, 그 다음에 PT 면접 문제를 틀려도 사실 붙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PT 면접은 여러분들을 붙이기 위한 면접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여러분들의 기초 역량을 그냥 확인하는 수준인 거고요. 만약에 그런 상황이 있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보는 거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대처 능력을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어떻게 해서라도 여러분들이 아는 것을 끄집어내서 한번 작성해 보시고요. 그것도 모르겠다라고 하면 면접관은 죄송합니다. 그럼 제가 이 PT 면접을 위해서 준비했던 다른 문제에 대해서 한번 풀어봐도 되겠습니까? 라고 얘기해서 대신의 전략을 갖고 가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 큐 앤 에이 시간에 모르는 질문이 훅 들어온다, 아니면 너의 이론이 틀렸다 라고 하는 공격받을 때 제발 제발 주눅 들지 마세요. 음, 그런 걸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PT 면접은 뭘 본다? 정답을 맞춘다, 안 맞춘다, 이 부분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더 큰 부분은 내가 틀렸을 경우에, 내가 지적받았을 경우에, 내가 면접관한테 어떤 딴지를 걸렸을 경우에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보는 거니까 그런 때에 있어서의 모습을 더욱더 잘 생각하시고 전략을 짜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창의성 면접입니다. 창의성 면접은, 음, 하나의 조를 노트북방으로 좀 인솔을 해서요. 노트북에 떠오르는 문제를 풀고 대기실에서 대기하다가 면접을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는 시간은 약 한 사십 분 정도로 보실 수 있어요. 창의성 면접의 특징을 좀 볼까요? 창의성 면접은 가장 어려울 수도 있는 면접이고요. 또 면접 후기를 들어보면 여러분들이 가장 아쉬움이 많이 남는 면접이 또 창의성 면접입니다. 왜냐하면 면접 다 끝나고 나서 아, 이렇게 대답할 걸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막 들기 때문이죠. 하지만 저는 가장 안 중요한 <laughs> 면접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창의성 면접은 주제를 일단 줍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을 컴퓨터실로 데리고 가서 주제를 주고요. 그 주제에 대한 여러분들이 문제점을, 어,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주제에 대해서 이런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키워드를 줄 거고요. 그 키워드를 가지고 그 주제에 대한, 그 문제점에 대한 솔루션을 제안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여러분들이 제안하는 그 솔루션 있지 않습니까? 그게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그거에 대해서 면접관과 같이 토론하는 일종의 토론 면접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창의성 면접은 창의성 면접이라기보다는 토론 면접이다. 그러니까 토론 면접을 준비할 때 그런 자세, 태도 이런 부분을 훨씬 더 중요시 여기고요. 실제 이 문제는 제가 현직자한테 들었는데 문제를 만드는 비용이 되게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왜 비싼지 모르겠어요, 저도. 그래서 실제 돌려막기 할 가능성이 높고요. 실제 저도 어, 상반기 때, 하반기 때 컨설팅했던 친구들한테 실제 기출문제를 보여줬었는데 똑같이 나왔던 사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올해도 똑같이 나온다는 사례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기출문제를 최대한 긁어 모아서 그걸 가지고 연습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창의성 면접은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여러분들이 준비하실 때 답변을 평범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 수준보다도요, 한 단계 더 진화해서 들어가는 그런 방법을 좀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이것도 굉장히 많은 시뮬레이션 여러분들이 많이 할 수 있고요. 웬만한 뭐 학교라든지 이런 데에서 여러분들 창의성 면접 대응하는 그런 프로그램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런 프로그램 참가하셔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가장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의 자세와 태도, 면접관이 뭐라고 했다고 아닙니다 면접관님, 제 생각은 그게 아니라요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아 맞습니다 면접관님에서 면접관을 조금 더 인정해주자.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 창의성 면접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게 아까도 PT 면접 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면접장에 들어가면 면접 시간을 써야 돼요. 창의성 면접 하다 보면 시간이 금방 끝나요. 그래서 꼭 물어보는 게 여러분들의 창의적인 경험입니다. 그래서 창의적인 경험 하나 가지고도 부족해요. 그거 가지고도 <laughs> 왔다 갔다 할 얘기가 별로 없으니까 두 개 정도는 꼭 준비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좀 정리를 할게요. 어, 만약에 가장 중요한 면접이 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인성 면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삼성 같은 초우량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에게 어, 할 수 있는 뭐 직무 가이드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와서 할 수 있는 다양한 어떤 방법론들은 다 마련되어 있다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거기에 들어와서 일할 사람인지 아닌지를 본다라고 하는 부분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PT 면접 문제 모르면 좀 어떻습니까? 창의적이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대신에 여러분들이 각각의 면접을 대하는 태도, 자세적인 부분은 저는 그건 사람이 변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완벽한 쇼를 하셔서 면접관을 속이시던지 아니면 진짜 여러분들의 모습이 드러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삼성 면접의 본질은 하나입니다. 아니, 면접의 본질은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여러분들의 진짜 모습을 알고 싶어 하는 겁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조직 생활을 진짜 잘할 수 있는지 아닌지, 어떠한 일이든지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지원자인지, 어떠한 일이든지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면서 할 수 있는지 아닌지 진짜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인성면접에 가장 많은 올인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다양한 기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PT 면접과 창의성 면접을 스터디를 통해서 꼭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마 삼성반에서 뭐 다양한 어떤 클래스들이 열릴 겁니다. 삼성반 면접은요, 워낙에 보는 친구들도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학교 통해서 또 기관 통해서 아니면 어떤 아카데미들을 통해서 단체로 여러분들이 좀 많이 연습해 주시고요. 가장 중요한 거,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보이는지를 꼭 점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삼성 면접을 좀 짧은 시간 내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삼성 면접에 관련해서 질문 있으시면 또 저한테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관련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은 또 제 채널에도 넣, 넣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많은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의 면접 음, 모든 최종 우승을 기원하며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